일단은 관전 피드백에 들어가기 전에 한 말씀만 좀 먼저 드리자면은, 첫 번째로는 좀 아이템이 잘못됐어요. 일단 월식 자르반을 가고 계신데 자르반 정글 에이에스를 좀 보여드릴까요? 그래서 자르반 정글이 어떤 거다는 그냥 내 자르반 보면 배워. 자르반은 저렇게 하면 안 돼. 어떻게 하는지 내가 보여줄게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어 이게 추천론에 있어서 삼 번을 쓰시는 것 같은데, 저는 특정한 챔피언을 제외하고는 무조건 영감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영감, 왜 불러? 셌지. 마법의 신발을 가는데 이거를 가면은 삼백오십 원짜리 장화가 공짜로 얻는 데다가 삼백오십 원짜리 신발보다 이동속도 더 빨라요. 그러니까 이동속도가 중요한 정글한테 이 신발은 이걸 안 찍으면 돈 주고도 못 사는 신발이야. 그럼 말이 안 돼요. 공짜인데다가 그냥 한정판 신발이에요. 그냥 샤넬이야, 샤넬. 샤넬 루이비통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돈 주고 아디다스 사지? 나는 돈 안 주고 샤넬 받아. 그러니까 이거를 안 찍을 이유가 없어. 그 다음 이 번은 우주적 통찰력을 들어야 되는 게, 그러니까 대부분의 정글러는 아이템 가속과 소환사의 주문 가속이 반드시 필요해요. 강타 쿨까지 줄여줍니다. 말이 안 되죠. 상대 정글보다 나는 강타를 한 게임에 열 번을 더 쓸 수가 있게 돼. 이거를 들면 정글몹에 그만큼 강타를 많이 박을 수 있는 데다가 어? 씨발 아이템 가속까지 주네? 아이템 가속까지 주면 뭐가 좋아? 월식을 가거나 사용 아이템 중에 뭐 선혈, 발분, 요우무 모든 아이템에 재사용 시간까지 줄여주기 때문에 우주적 통찰력이 말이 안 돼. 호진아, 근데 우통 맨날 들면서 왜 강타가 맨날 없어? 그게 나의 유일한 단점인데 많이 고쳤어. 그러니까 나도 아까 브론즈 형님처럼 바위게 대가리에 강타를 존나 썼는데, 그래서 아까 피드백을 해드린 거야. 옛날에 이호진 꼴 될까봐. 이제는 강타를 잘 아낍니다. 자, 여러분들 일단은 이게 내가 오줌을 싸고 왔으면은 두 가지 문제점이 벌써 있죠. 이거 관전 피드백이었으면 자르반 이 새끼 쌍욕 먹었어야 돼. 왜 쌍욕 먹었어야 되냐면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, 여러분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첫 번째는 일 렙 잠수로 사람 새끼 아니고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두 번째로는 오줌 싸러 가느라 상대 정글이 뭔지 몰라서 물방마방을 못 챙겨서 체력을 들었습니다. 이것도 대가리 맞아야 돼요, 여러분. 근데 지금 제가 일 레벨에 늦게 왔죠. 이건 진짜 혼나야 됩니다.
패배.
근데 원래 좀 늘 이렇더라.
수미줄 길님 응원 육백 개 감사합니다.
Cheer one hundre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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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er one hundred
우리 편집자 형님 치킨 한 마리 보내드려요.
아이고, 우리 편집자 형님 치킨 한 마리 보내드리라고.
uli 편집된 형님 chicken hanmali
환영합니다.
어? 전반에 정신머리 나간 새끼 절로 갔네? 아니 칠 데스 쳐받고 노티라던 새끼 유미로 갈아탔잖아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.
이거 진짜 반드시 이겨야 된다 이거. 이번 판에는 마치 롤드컵 결승전이다, 그런 마인드로 가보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것도 한 대 때려서 이큐를 다 맞춰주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. 요런 거 하나가 사실 정글 돌 때 잡기술이지. 여기 와드 확인했고. 어? 아니 이 새끼, 아니 내 정글 스타트를 했는데 어떻게 된 거지? 이러면은 우리 팀이 주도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상대 정글 들어갈 수 있거든요.
퍼스트 블러드.
엄, 준, 식.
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.
어? 아, 이큐 못했잖아.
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
천천히 한번 빼보죠. 음. 아, 근데 이거 잡았으면 그냥 승전보하고 무조건 이기는 건데 이게, 아니 이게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전이라면
못 잡지 않을까 삼이라? 엄, 가는 데마다 손해네. 가는 데마다 얻는 게 없어. 씨. 핑크 지우는 니코? 진짜 마지막 기회일 수 있지 않을까요? 이거 잡는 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이네요.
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
적에게 당했습니다.
엄. 근데 이거는 사실 안 잡으면 안 되는 자리였다, 그지? 이 판 월식 갈게요. 월식 자르반 왜 가는지 깨달았네?
형제 자매 나 그곳을 수호할지어다.
음, 아이템이 월식 자르반 안 가면 뒤가 없는 상황이 돼버려서 이건 월식 자르반 가겠습니다. 아니, 월식 자르반도 나쁘지 않아. 어, 때에 따라서는 상대방이 탱커가 없으니까 좋을 수 있어요.
네 숨이 멎으면
아니, 좋을 수.
데마시아 영원.
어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까지 해야겠네, 니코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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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우리 팀이 아니, 이게 죽을 자리가 아니지 않았나? 이게. 아, 근데 원래 사실 저렇게 그라가스가 top에 있고 그러면 사실 봇을 다이브 해야 되거든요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사실 근데 이게 바드라 이게 좀 죽도 밥도 안 되는 거긴 해, 사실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게 줌바트 신바트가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네, 이 새끼 이거. 아니, 원딜러가 좋아할 수가 없다니까. 같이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, 이 줌바트랑은 이게. 어? 그래도 여러분들 아직 포기는 하면 안 됩니다. 근데 구십 퍼센트 정도 넘어가긴 했어요. 왜냐면 베인윰이라 이게. 어?
적이 학살
자르반 맛.
가자, 그냥 걸어라. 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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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 그냥 앞으로 들어가. 그렇지 그렇지. 가짜를 걸었네?
아니, 아직 가능성이 영 퍼센트는 아닙니다. 제로에 가까울 뿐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괜찮았는데 이거는? 베스트 플레이였다고 봅니다 이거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얘들아. 어, 좋았죠? 아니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가 별로지 않을까요 했던 월식 쇼진을?
내 의지를 꺾으려는
아니 이게 그냥 괜찮은 건가 이게 혹시?
쉬바나 하러 갈 뻔했잖아.
이게 어우 꽃이다 저 쥐새끼년 어? 쥐냥이년 잡았네. 어우 꼬셔 그냥 저거 그냥 어? 쥐방울만한 년.
데마시아여 영원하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건 어쩔 수 없다. 그지? 풀을 써버린 거라. 좋아요. 여기 있다 그라가스. 여기 확인해봐.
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.
아, 확인 해보라니까. 아니 왜 확인을 하라는 말을 안 들어 얘들아. 어?
전장의 화신.
아니 이따 그랬잖아 내가 이놈들아. 아 근데 진짜 그냥 나 죽으면 그냥 게임 끝인데? 나 천 원인데? 근데 이게 안 죽을 수 있는 빌드가 아닌데? 아니 이거 게임 리얼 조졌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쟤네 바론 간 거 아니야? 용은 하나 주고, 그지? 용 하나 주는 것도 내가 볼 때 하나의 방법이요.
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게 근데 너무 안 좋았다, 그지?
제압되었습니다.
바닥이.
적 트리플 킬. 마무리.
아니 이게 근데 그라가스한테 너무 잘 밀려난 게 좀 아쉽다, 그지? 아, 이게 그냥 이큐가 들어가서 그라가스 뭐 프리든 뭐든 빠지고 시작했으면은 구도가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, 아니, 배치기에 모든 게 다 날아가 버렸네 이게. 아, 이거 치는 건 좀 오반데. 조금 더 저격했어야 되는 건데. 그냥 치자고?
적 더블 킬. 마무리.
그러니까 누가 어느 미친놈이 발언을 친 거지? 이거를. 아니 시야가 없어서 안 쳐도 적이 오는데, 아니 누가 친 거야 이거를. 씨. 이길만 하지 않을까?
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안돼. 근데 제드가 너무 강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여러분들 뭐 게임이야 뭐 사실 이기든 지든 뭐 어떻게 될 수 있는 건데, 혹시 그 혹시 그 바드는 약간 그, 그 새끼는 굉장히 굉장히 말하는 게 조금 좀 거시기스럽긴 하네, 그죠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네. 아야.
꼭 포지션 꼬여서 서포트 걸린 애들이 립은 진짜 오지게 탐. 지는 원하지 않는 포지션 하면서 희생한다 이거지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이 제압 맛있게 들어가긴 했는데, 근데 이거는 근데 내셔람작을 <clears throat> 뛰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쟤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쟤 노플인데.
제압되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아까 그 관전 강의 해드린 형님 혹시 말을 바꿔도 될까요? 아니, 자르반 월식이 좀 더 좋은데? <laughs> 어? 월식 월식 사기인데? 이거 막아줘 이거는. 이거는 우리도 드리블, 드리블 잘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좋은데? 용 가자 얘들아. 용 잘 싸워. 어, 뭐.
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만해 이 새끼야! 이 씨발 닌자년아!
더블 킬.
그만해! 이 상대가 근데 유미라 warding을 잘 안하네. 이러면 기회가 올 수 있... 오, 괜찮은데? 좋아요.
형제 자매여, 나와 이곳을 수호할지어다.
아,
적을 처치.
나이스! 아, 근데 이 판은 진짜 유미년 이겨서 속이 시원하네 그냥. 어?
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전판에 패드립 치던 새끼 그냥 어?
솜즈길님 응원 천 개 감사합니다. 피더 천구백십 월식 월식.
그냥 속이 시원해 속이. 아니 유미련 어떻게 어떻게 나오나 볼까? 과연 욕을 할 것인가? 바로 도망갈 것인가? 으, 고양이련. 아, 어디 한번 볼까? 유미련 닉네임 하넬.
별말 안 하네? 재미없는데? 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. 아니 근데 형님 정정하겠습니다. 월식 때에 따라 좋은 아이템이 될 수도 있다는 거. 월삭 자르반. 아, 그러니까 사실 전판 같으면 갈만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전판에 그냥 영탱이야, 영탱. 이건 사실 데마시아 맞으면은 좀 랄부가 떨릴 수밖에 없는. 근데 이 판에 나는 진짜 엠브이피 누구냐? 나는 케이틀린이라고 봐요. 진짜 바드년이 아가리 털고 계속 뒤지고 던지고, 그냥 우리 원딜 형 묵묵히 그냥 이러기 진짜 어렵거든 이게. 그러니까 서포터가 짜증나게 하면은 제일 열받는 게 원래 원딜이야. 정글보다 원딜이 더 빡치는데 이 판은 진짜 케이틀린 형 리스펙합니다. 당신 여기 있을 인재가 아니에요. 높이 올라가십시오. 여기는 나 같은 지옥의 수문장이 같이 게임할게. 형은 올라가는 게 맞아.